인천 일 호선 아라역이 개통된 지도 벌써 한 달이 됐는데, 한 달 이후에 요 검단 신도시 여기 주변 상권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해요.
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엄청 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라역을 이용을 해서 주변에 김포나 계양에서도 일부러 검단 신도시에도 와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검단 신도시 상가에도 정말 공실 없이 잘 채워지고, 지금 보세요. 지금 아라역 바로 앞에 스타벅스, 올리브영, 크리스피 도넛, 진짜 많은 업종들이 잘 채워져 있어서 이 검단 신도시에는 금호 앞상권하고 우미린 호반 앞상권, 그리고 법원 검찰청 상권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주변 신도시 비교했을 때 상업지 비율이 일 점 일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맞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도 상가를 사가지고 했죠. 제가 부동산 하면서 어느 날은 아, 이거 임대인 수익률만 올려주는구나 하다가 지금은 사가지고 이자만 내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인 것 같아요.
아, 검단 신도시의 상업지 비율이 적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사무실을 운영을 하시는데 분양을 받으신 거네요.
그렇죠. 자가 운영을 선택하게 된 거죠.
자가 운영이 임대를 한 것과 어떤 차이가 있어요?
자가 자기 집을 매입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전월세 사는 것보다는 자가를 하면은 편안하게 내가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거와 똑같이 지금 경제난에 수입이 적다고 해도 버틸 수 있는 게 자가의 힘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개인 사업을 하게 되면은 우리 부동산도 그렇고 매달 정말 좋은 수익을 발생시키지 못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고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임대면은 임대인한테 월세 내는 날이 그렇게 빨리 오는데.
월세 내는 날 경험해 보셨어요?
그럼요. 지금 그렇게 하다가 이제 내 가게에서 이제 이자만 내면 되다 보니까.
이자 내는 날도 빨리는 오지만은 그래도 월세 반이면 가능하죠.
그렇죠. 왜냐면 월세보다는 대출 금리 이자가 더 저렴하기 때문에 그 레버리지를 이용을 하는 거죠.
그렇죠.
법원 검찰청도 착공에 들어갔잖아요.
그렇죠. 작년에 들어갔죠.
네, 법원 검찰청이 착공에 들어가면서 사실은 그 주변의 상업시설들도 분양과 임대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법원 검찰청 상업시설들은 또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는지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아라 법원 검찰청 이제 육 번 출구에서 법원 검찰청이 이 왼쪽으로 착공에 들어갔어요. 검찰청은 이십육 년도 개청이고 이십팔 년도에는 법원이 개원 예정이에요.
그러면은 변호사 사무실, 법무사 사무실, 뭐 세무사 사무실, 기타 모두 다 입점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어요.
그래서 최근 문의도 진짜 많아졌고, 이런 사무실 근처에는 문구, 인쇄, 재판, 그런 속기사, 그리고 뭐가 또 필요하죠?
속기사.
음식점들도 진짜 많이 필요한데 검단 신도시에는 아직 순댓국밥집, 콩나물국밥집, 이십사 시 돼지국밥 이런 거 많이 없거든요.
수란 중개사님이 좋아하는 것만 지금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네, 제가 좋아하는 음식점들 지금 프랜차이즈 창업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좋은 입지 보여드릴 거예요. 한번 가보시죠. 지금 가장 핫하게 떠오르는 역세권이자 법원 검찰청 바로 앞이자 그리고 천세대 주상복합 단지 바로 밑에 있는 코벤트워크가 이 상업시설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코벤트워크가 역세권 단지인데 이 역세권에 아직까지는 인천 일 호선이 개통이 됐지만 앞으로 오 호선, 지티엑스 D노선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여기는 이미 법원 검찰청을 겨냥해서 딱 스트리트로 건물이 준공이 떨어져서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곳이 여기였어요. 바로 코벤트워크 일 차, 이 차, 여기가 금강 펜테리움 주상복합 단지거든요.
네네.
위에 천 세대 이상의 주거형이 있고 전체가 다 유럽형으로 꾸며져 있어요.
아, 유럽형이면은 우리 뭐 사진 촬영해도 되겠어요? 아이들 데리고 동화 속을 <laughs> 거닐듯이.
코벤트워크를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는 여기에 바로 마스터리스가 적용이 되는데요.
중개사님, 마스터리스가 생소한데 어떤 거예요?
마스터가 이제 책임이라는 뜻이고 리스는 임대라는 뜻인데 전문가가, 임대 전문가가 적극적으로 임대를 해주겠다. Key tenant를 임대를 넣어주겠다. 임대 관리를 하는 거예요.
아, 생소하긴 하지만은 귀가 솔깃한 이야기인데요.
검단 신도시에 정말 핫한 곳이 여기입니다.
아, 여기 다이소예요.
다이소, 모든 게 다이소.
다이소.
네, 다 있는 곳이 다이소고 검단 신도시의 많은 입주민들이 여기 다이소가 들어왔을 때 막 환호를 했어요.
야호! 이렇게요?
야호!
<laughs> 다이소 가자!
<laughs> 이게 검단 신도시 코벤트워크가 마스터리스기 때문에 이 다이소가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다이소는 여기 일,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지금 보니까 사람들이 막 다 줄 서 있어요. 아마 검단 신도시 지금 모든 사람들이 다 요 안에 계신 것 같거든요. 지금 보이세요? 지금 검단 신도시의 모든 사람들이 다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공실이 걱정 없잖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들어오는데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리고 주변 상업시설에 내가 입점한다? 다이소 왔다가 커피 하나 사 먹고, 다이소 왔다가 빵 하나 사 먹고 할 수가 있는 게 여기 코벤트워크. 역세권, 법조타워, 그리고 이 마스터리스가 적용이 된 key tenant가 보장되어 있는 거잖아. 스타벅스, 다이소, 애슐리퀸즈 보장돼서 내가 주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오 점 팔 퍼센트 수익이 나는 곳에 네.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행운이죠.
성공 투자, 말 그대로 성공 투자인 거죠.
성공 투자의 길을 보장해드리는 검단 부동산 프로로 오세요.
네, 오세요. 검단 부동산 프로입니다. 진짜 이렇게 사람이 많고 핫한 이 건물주가 된다면 그냥 나 같으면 그냥 투자할 것 같아요.
어, 이런 곳에 투자하면은 걱정 없죠. 친구에게 소개시켜줘도 문제 없는 상가라고 볼 수 있죠.
마스터리스가 되어 있는 이 다이소, 그리고 애슐리 킨즈가 입점이 되어 있는 곳 바로 옆에서 내가 뭔가 운영을 한다 이래도 진짜 나에게는 기회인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분양받아서 자기가 운영하는 방법도 참 좋겠어요.
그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우리도 과거에는 매달 월세 줬잖아요. 근데 그 월세를 계산을 해보니까 아니 뭐야, 지금까지 임대인 좋은 일만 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검단 신도시에 제가 딱 지도를 펼쳐놓고 이제 상업지 비율과 딱 항아리 상권 이거를 확인을 하고 그냥 검단 신도시에는 내 가게에서 부동산 운영을 하자라고 결정을 하고 분양을 받았으니까
지금 또 걱정 없이 우리가 지금 잘 부동산도 잘 운영하고 있는 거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또 걱정 없죠. 맞아요. 남들이 월세 뭐 삼백, 삼백오십 낼 때 우리는 그 이하의 금액을 이자로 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자가 운영을 하겠다, 검단 신도시에서 자가 운영하고 정말 좋은 자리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여기 코벤트워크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laughs> 여기 바로 옆에 검단 신도시 최초 애슐리 킨즈가 입점 확정됐다고 합니다. 사실은 애슐리 킨즈와 다이소가 여기 검단 신도시에 들어올 수 있었던 이유는 코벤트워크 일, 이 차가 있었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이게 다 마스터리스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업종이 들어와서 우리 입장에서는 뭐야? 좋은 상업시설들도 이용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좋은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 코벤트워크는 역사, 지금 우리 아라역에서 걸어오는데 오 분도 안 걸렸어요. 제 지금 주변으로 검단 신도시 전체가 입주했을 때는 칠만 오천 세대인데 현재는 사만 세대가 입주해 있는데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들어올 거고, 바로 뒤쪽으로 법원 검찰청이 이십육 년, 이십팔 년도 약 이 년밖에 안 남았죠. 그때 되면은 정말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상업시설 제 생각에는 부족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부족하다. 왜 공실 이렇게 많아 보이는데 부족하다고요? 검단 신도시 상업시설 일 점 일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우리 부천 중동 일 기 신도시인데 거기는 십 퍼센트가 넘고 송도, 청라 가보시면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인데 검단 신도시 일 점 일이 퍼센트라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 상업지 비율이라서 진짜 당당하게 이 검단 신도시의 코벤트워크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key tenant가 들어온다는 거는 검단 신도시 이 상업시설에 아주 단단하고 강력하게 채워주는 거고, 투자자 입장에서도 부동산의 가치를 높여주는 거거든요. 아, 내 상가 다이소야, 내 상가 애슐리 퀸즈야, 이런 멘트를 언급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와, 주변에서 봤을 때 어? 남수란 상가 투자 잘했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하나 좋은 거는 이 key tenant 중심으로 내가 그 옆에 어떤 상업시설에서 뭔가를 운영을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는 그냥 내 상가 홍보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계속 오는 거예요. 일부러. 왜? 다이소 때문에? 왜? 애슐리 퀸즈 때문에 내가 홍보하지 않아도 그냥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이거 더워서 지금 다이소 들어가 볼게요. 어, 더워.